세운상가 사 층 광진전자 김광웅입니다. 모든 이제 전자 전기 제품은 거의 다 수리를 하고 있어요. 수리비가 조금 나오더라도 다 해주고 있습니다. 커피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날 일처리 못했던 거 먼저 마무리 짓고, 외국 제품인데 그 외국에서도 수리가 안 된다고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가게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 가게가 연결이 돼가지고 아끼는 제품인데 수리를 해드리니까 만족해 하시고 또 저도 뿌듯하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그전에는 이제 전자 수출을 많이 했었잖아요. 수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이 중소기업을 다니니까 자꾸 부도가 나는 거예요, 회사가. 그 이제 자꾸 부도 날 때마다 또 다른 회사를 옮겨야 되고, 그러면 나이는 자꾸 먹고 또 결혼도 하고 애들도 이제 커가고 그러는데 자꾸 부도 나니까 아, 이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전자 그 회사를 그만두고서 에, 무조건 이제 이 세운상가로 나왔어요. 지금 수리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. 세운상가 외에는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용산에서라도 수리한다고 하더라도 부속을 사러 일로 와야 되니까 노인분들, 이 용돈이 없으신 분들, 자제분들한테 이제 타서 쓰는 분들을 무료로 그런 봉사하고 싶은 그런 계획을 하고 있어요. 오천 원, 만 원이라도 그 큰 저기 부담 가는 어르신들이 계시잖아요. 언제까지 이 직업을 할지는 몰라도 하는 날까지는 그 그렇게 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행사에들 많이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고 또 직접 뭐 물건도 구입해가지고 사용도 해보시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많이 들어오세요. <laughs>